차박을 맨 처음에 고민하시는 분들은 잠자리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내 차가 이 잠자리를 만들 수 있는 차인가 이런 거를 먼저 봐야 할 것 같아요. 근데 우리나라에서 나와 있는 차량은 SUV나 카라반 아니면은 뭐 캠퍼밴 아니면은 스타렉스를 개조해서 캠핑카 요런 식으로 만들어서 많이 타고들 계시는데, 저처럼 데일리 카를 이용해서 차박을 하고 싶다 이런 분들이 이제 점점 더 늘어나고 있잖아요. 그럴 경우에는 일단 잠자리가 확보가 되는지를 먼저 볼 필요가 있어요. 승용차로 차박을 할 때는 보통의 승용차는 뒷좌석이 접히지 않습니다. 그런데 만약에 내 승용차가 해치백이에요. 기아의 모닝, 쉐보레 스파크라던가 이런 차량은 뒤가 트렁크랑 연결되어 있는, 그러니까 통짜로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을 승용차의 분류에서는 해치백이라고 표현하는데, 그런 차량들은 트렁크 공간을 확장해서 쓸 수 있도록 나옵니다. 작은 차든 큰 차든 그래요. SUV도 그렇게 나오죠. 그러다 보니까 2열 시트를 접어가지고 트렁크를 확장하게 되거든요. 이런 경우는 차박에 유리합니다. 별다른 작업을 하지 않아도 잠자리를 확보할 수 있다. 그래서 SUV 차량, 그 다음 해치백 차량, i30 같은 경우, i30, i40 이런 경우도 되겠네요. 근데 해치백 차량이니까요. 근데 그 차량은, 그러니까 i30, i40 같은 경우는 우리 아는 언니가 i40를 타고 다니는데, 그거 제가 차박하느라고 그 차 한번 그 뒷좌석 연결해서 트렁크 펴달라 그랬더니 헉, 엄청 트렁크가 넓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차박하기가 굉장히 좋은 차가 또 이 승용차들 중에서는 i30, i40 뭐 이런 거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. 니로 하이브리드도 요즘에 많이 하시고 계신 것 같고요. 베뉴에서도 많이 하시고, 소형 SUV의 어떤 모델로 나온 차량들도 이런 잠자리 확보가 이제 충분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만약에 내 차가 이렇게 뒷좌석이 접히지 않는 일반 승용차다. 그냥 해치백 차량보다는 불편하지만 뒷좌석을 넓게 쓰는 방법으로 그런 승용차용 에어매트가 나오는데, 그걸로 또 이용해가지고 이제 잠자리를 만들 수가 있어요. 2열 시트 안에서만 잠자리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좀 약간 쭉 뻗고 잘 수는 없다. 그렇긴 하지만 성인 남자의 경우 뒷좌석에서 그렇게 구부리고 자야 되면 더군다나 겨울에 그러면 조금 담 걸릴 수 있다. <laughs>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일단 내 차가 잠자리가 확보가 될 수 있는 차량인지 먼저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
차박을 하기 위해서 일부러 차를 따로 구입을 하는 거는 추천하지 않아요. 내가 가지고 있는 차 안에서 최대한 그 공간을 활용해 볼 수 있는 걸로 시작하셔라. 시작할 때는. 근데 이제 그렇게 차박을 다녀보니까 나는 굉장히 차박이 매력이 있고 너무 즐겁다라는 생각이 든다면 이제 그때, 아, 차박을 좀, 아, 나는 일주일에 한 번 이상은 꼭 한다 라는 생각이 있거들랑 <laughs> 그러면은 이제 차를 바꿀 때 고민을 해봄직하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근데 일부러 이제 차를 바꾸면 카푸어가 되잖아요. <laughs> 그건 별로 추천하고 싶지는 않습니다. 차를 바꿨는데 차박이 막상 나한테 안 맞을 수도 있잖아요. 차를 바꾸면 편할 줄 알았는데 불편하다, 이런 얘기 할 수도 있어요. 근데 차박 자체가 어떤 건지 먼저 경험을 하고 차박에 가장 알맞는 차량으로 알아보고 바꾼다든지, 요런 게 좀 더 현명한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.
오늘은 여기까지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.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. 또 놀러오세요. 안녕. 바이바이.